여기 두 팀이 나오는데?
여기 우리 집이야.
안 빼나?
안 빼냐? 하나 이제 보러 올 텐데 분명히.
와, 그냥 다 깡으로 오네, 두 팀.
왜 떨어지니? 옆에 왔어요?
여기 내려간다.
Looky here, got a bandit. Fox 3, missile off the rails.
여기 지하에 있어, 지하.
Talion bandit here.
조심.
지하 활.
Wings up.
같이 가드림.
팔 crack이 60이야? 와, 이 미친놈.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아, devotion.
Bogey down.
다운.
얘 개피야, 개피야.
나,
발키리.
Got another one down.
42 박았어.
여기 도망간다.
crack하고 42야. Nice!
Nice.
Gotcha. Hey, how about no more dying?
모잠비크.
Last one down.
빨리 수업해 가죠.
We could scan this area.
왔다?
One sec,
왔다.
발소리?
healing up.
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왜 내려가? 왜 내려갈 생각을 해?
아, heal이 안 돼서?
올라와, 그냥 올라와. 그냥 쭉 올라와.
Charging up my shields.
못 올라와 여기서.
아. 나 점프해 온.
Hold up. Healing.
저 heal 할 수 있어? 체력.
One sec. Healing up.
하나 지붕이고.
지붕이 불악. 아, 어쩔 건데.
Wings up.
스캔하면. 올라오고 싶다고?
Minute till ring close and we've still got a ways to go.
올라온다. 여기 조심. 우리 난간에서 헤드 보이면 안 돼?
Bogey here, and I'm looking straight up their tailpipe. Thermite out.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있다.
하나 다운이다.
지붕이 빈다. Nice.
일단
지붕이를 잡은 거예요?
레이스 개피? 레이스도 아까 깨져.
녹당 들어주세요. 밀려나면 안 돼도요. 앞에부터.
응?
I'm out of light ammo.
걔 crack하고 45예요. 나 heal할게, 나 heal할게.
Nice.
앞에 조심해요. 자꾸 peeking한다.
앞에 바로 앞에 보라.
네, 확인하고 있어요. 내가 보고 있어. 더 들어와, 데이브.
Recharging shields.
살려볼게. 그 커버만 해주면 돼요. 살렸어요?
바로 가고요. 데이브 먼저.
네.
나 이거나 이거 아무거나 남은 거 있으면.
Need light ammo. Taking fire.
Heavy armor 떨궜어.
Wings up.
Heavy ammo는 내가 못 써.
Charging up my shields.
아, 다른 거야? 나 없어.
점프 패드. 점프 패드.
살린다.
가보실, 가보실, 가보실?
손 뗐어.
Under fire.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제발. 대박. 나이스.
두유 좀만 버텨봐. 어디야? 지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하 지하.
아.
레이스?
우와.
레이스부터.
Wings out.
Nice.
나이스. 나이스. 너 너무 잘했다. 나 진짜 이번 판
와, 너무 잘했지?
A pair of jeans, a shirt or two. We didn't pack as if we weren't
잠마야 두유.
아. 우리 아까 갔던데 여기?
It's beautiful.
나? 여기?
I'm the jump master, so the first round's on you.
넘기면서
아, 근데, 아, 어.
Love this part! Yeah!
양식장을 한 팀 가요.
저기 함선 털고 오면 될 듯? 두 분이서?
음.
제가 그 집 아까 내렸던 집 쪽 털고 올게요. 두 분이서 가시면 돼요.
네. 안테나는 내려온지 제가 못 봤고 게일 쪽은 없었어요.
기압 측정기면
여기만 털고 갈게요.
다시.
Pro tip, don't try grabbing something moving at that trajectory.
두유님 보갑 되세요?
여기 있다. 얘네
There's a clueless bogey
네,
우리 못 본 거 같은데?
out there.
잠깐만, 나 문 닫고 있을게.
먹고.
일로 올 거 같은데? 느낌이? 아, 근데 이거 열려 있어가지고 빈 못 보긴 하겠지만. 두유 문 여는 거 조심. Passive는 켜놔도 돼. 읽어야 되니까. 야, 오냐 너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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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직 안 찍혀, 아직 안 찍혀, 아직 안 찍혀.
아, 알아 알아 알아. 이쯤까지 있어, 이쯤.
아라라라라라.
We could cruise over here.
저 옥상에 있거든요?
오케이, 제가 말씀드릴게요.
70m로 안 찍. 온다, 왔다,
온다.
지금?
왔다.
Nice.
Reloading.
Skill cancel nice.
야유.
무야호다 이 자식아.
Volt SMG, Evo Shield, backpack here.
한 놈밖에 없었어?
Level 3.
아니, 그게 아니라 얘가 혼자 온 것 같아.
혼자 와본 것 같은데?
일로 와보자. 궁 타고 가보자.
Alert 5, Valkyrie on standby, ready for burn. Main engine burn.
여기 있다.
오.
어, 저분 날아갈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떨어져, 각개전투해.
If you are unable to assist in an emergency, just shoot wildly into the air.
혹시 올까?
백타 이거.
Maybe you'll get lucky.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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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같이 탈라고. 어, 안 타는데? 미친.
에이?
어, 얘 crack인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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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개 맞았는데.
Got one.
얘 crack인데. 배터리 먹는데.
Wings up.
아, 나 확kill 치는데. 아, 우리 팀에 나랑 같이 안 와주는데.
어? 난 갔어.
Damn it, I hate that.
이거
나 갔다가 이거 다시 타고 온 건데?
아, 한 명이 안 탔어.
Eat an arc star.
그래서 난 그냥 남아서 1대시 하려 했는데.
Taking fire. Eat an arc star.
짜증나. 그냥 죽여버려, 제발.
오실 수 있어요?
<laughs>
네네.
존나 열받네.
Wings up.
크랙이야.
빈사 상태? 빈사 상태?
24, 36. 완전 개피.
진짜 빈사.
Fox 3, sending the payload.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어.
Snag the banner.
여기서 살려줄게.
Never leave your wingman.
바로 앞에 이거 벽 너머에 이쪽?
Another bogey.
아, 여기 떨어진 거구나. 확인 확인.
Let's scan this area.
라라보급인 줄.
나이스.
사람.
뭐야? 내 앞에.
저 heal 좀.
네.
Hold up. <sighs> Healing.
두유 내 쪽으로 와볼래? 두유 내 쪽으로 와볼래?
이쪽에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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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Alert 5. Valkyrie on station. We are go for burn. Burn is good.
먼저 도망가 볼래요? 솔님?
아.
Make sure seatbelts,
여기 쭉 뺄게요, 그럼.
이거 집에 가자.
쭉 빼봐요 그냥.
and automatic weapons are in their full upright positions.
집이 낫지 않아? 응응응이 아니야야 아니면 어야.
이거 뒤에 봐주셔야 돼.
네.
네, 봐줄게요.
Opening fire.
지불도 보갑.
조심해. 잠깐만.
Just a sec. Healing up.
이거 옥상 올라와서 봐야 돼.
나 옥상이야.
Wings up.
아, 이게 왜? 조금 느낌이 조금.
어, 나 힐할게. 얘네 각이 너무 넓어.
지붕이 빈사. 지붕이 빈사? 오, 빈사.
돼지고기님
아니, 하나
Fox 3, dumping the pods.
안녕하세요.
좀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오른쪽 위에 있는 발키리가 좀 쏘는 게 말이 안 돼요.
내려오든가 아니면.
Recharging shields.
지붕이 빈사 상태예요.
지불도 다시 76. 아, 쏘는 게 말이.
오른쪽 위에.
Tossing frag.
궁극기 어디야?
지붕이 궁? 지붕이 궁? 여기 집.
어, 궁 조심. 전화.
내 앞에, 내 앞에.
다운. 지불도 난 다운이야?
나이스, 나이스.
Charging.
어, 내 앞에 뭐야 얘?
Use this right here.
언제 왔어?
아, 브라 개피.
옥상 위에 옥상 위에 발키리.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발키리도 피일인데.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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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천천히, 알았어.
딴 애가 잡았어.
천천히 해줘.
얘 last야, last야. 발키리 죽었어.
알았어, 알았어.
Another 오기 전에 정리해야 돼.
아, 잠깐만. 이미 활쟁이 하나 있는데 뭐야?
Shield swap 해봐 돼요.
Bogey right here.
옥상 위에. 안에, 안에. 아, 머리 위다, 머리 위다. 이거 보이지, 보이지? 나 한 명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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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완전 개피, 완전 개피.
아, 이거 한 명인데? Launch pad에서 쏘는 건데, 활은 저거.
어.
살리고 갈게.
나 살리고 있어, 두유. 포탈 타.
어, 알았어. 크랙이야, 이 새끼.
나 갈게.
One sec.
네, 저 그냥 잡으면 돼.
옥상에 브라예요.
Using my Phoenix kit.
요 안에 있어.
잡으면 돼, 그냥. 같이 빨리 잡아야 돼.
위에 있어. 위에 머리 위에 70. 갑옷 거의 crack, 갑옷 crack이야.
트트예요, 지금.
다운.
Nice.
Reloading.
뭐야?
Confirmed kill on.
제가 잡았어요.
잡을 수 있었어, 괜찮아.
아,
Heal해봐. 그냥 거기 있는 템으로 다 heal해봐.
Backpack here. Level 3.
아, 아니, 안 와도 돼.
먹고 그쪽 가야 되나? 이쪽으로 와야 되나?
내가 글로 갈게.
어. 오션, 뭐야?
활? 모르겠어. 캐릭터.
트트트트.
팔 여기.
여기 하나 더.
Talion bandit out there.
<clears throat>
어, 다른 분들.
어, 옆에서 우리 이쪽에?
응.
그 보급 먹은 쪽?
어.
확인. 얘네 밀어내자, 저쪽으로. 가방 여기 하나 있긴 해.
Care package there.
근데 우리 다 가방 있어서. 아, 씨발, 왜 이래. Longbow? 보급 먹은 쪽이라 했지?
그건 뭐,
방향은 그쪽이 맞았는데?
안 보여서.
뺐나?
오케이, 빨간 만들었다.
여기 중탄 있어요, 밖 안에.
Heavy ammo here.
엠페이지가 중거리 쏠 때 참 좋단 말이야.
약간 DMR처럼 쓰면 돼서. 여기 있다.
Under fire. Bogey there.
여기 56? 왼쪽에.
Recharging shield.
28?
Fox 3, launching missiles.
와.
Under fire. Charging up my shields.
28? 우리 성발갑이라.
어? 링이 좀 이상해졌는데 많이? 우리 여기까지
아하.
Let's scope this quadrant out here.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앞에 애들이 좀 문제인데.
아직 보고 있나요, 우리?
아니요?
뺀 거 같아. 없어.
얘네도 이동하지 않나?
진행해보자. 우리 얘네 밀면 될 것 같은데?
얘네만 밀면 저희 좀 편해요, 게임.
네, 앞에 있다. 파갑? 파갑 보갑인데 이거?
그래? 발키리 그래?
Fox 3, sending the payload.
깨졌어, 다 깨졌어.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Another 조심돼.
Throwing thermite.
볼트 한 중.
하나 crack. 이거 빨리 질러야 옆에서 안 맞는데?
피하나, 피하나. 피하나야?
어.
피 하나야? 질러줘.
다운, 다운.
끝났고. 라스트 하나 이거. 또.
이거 그냥 바로 살릴게요, 일단 먼저.
Nice,
어.
다 끝냈어요?
잡았어, 잡았어. 저 기다려봐.
다 끝냈어.
나 여기서 살리면 안 돼?
어,
I am here, my friend. We killed the champion.
Charging up my shields.
활 조심.
활생, 활생이 씨.
I'm recharging my shields.
저.
하루 종일.
뭐하냐, 나 거기서 하루 종일.
Hold up, healing.
Another squad has entered the scene. Enemy injured.
어디 있는 거야, 정확히?
이거 스나타워.
왼쪽에 바위, 여기 앞쪽 바위 위에도 있어. 그러니까 핑보다 위에야.
이거 먹어도 돼요? 공 썼지?
어, 잠깐만요.
이렇게 먹으면 돼.
10 seconds, my friend. Shields are recharging.
가야 되거든, 우리?
총 다시 바꿀게, 잠깐만.
알아서 들어가야 되나?
앞에까지. 나 근데 수류탄이 하나도 없는 게 좀 흠이긴 함.
저도 아크 한 개. 여기 페파 시체 먹어봐요.
We're outside the ring.
페파 시체 아크 있는지 모르겠는데.
Move.
내가
일로 와볼래요, 그냥?
Alert 5, ready to scorch for burn.
먹었어.
Go for burn.
가다가 죽으면?
Under fire.
빙글빙글 돌려.
나만 맞아, 나만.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laughs>
Should air pressure drop, oxygen masks will be provided. If you're traveling with a small child, this is a blood
어디 가려고?
여기.
sport. What's wrong with you?
Oh my god.
Recharging shields.
준내 아프네.
여기, 오, 활.
일하는 중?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요? 안 찍히네.
여기 서 있을 수 있을 거. 한 명.
Recharging shields.
활이라서 굳이 peeking 안 해도 될 것 같고.
Wings up.
와, 자꾸 미끄러지네, 이게.
근데 활이 두 명이야? 활이 두 명이, 활이 두 명이네.
두 팀인 것 같아요. 두 명이에요? 한 팀, 한 팀에 두 팀?
네.
아, 뭐라는 거야?
왼쪽 바위 밑에 지브롤터도 활인데 오른쪽에 그 스나타워 위에도 활이 있어요.
전망대, 어.
스나타워가, 아, 쟤네가 좀 마지막에 내려와야 되는데, 우리가 저기 안쪽 들어가려면? 여기 안쪽에 그 지하실 쓸 수 있는 거 있거든요?
We can scan this area.
아, 네, 뭔지 알아요.
거기까지 최대한 포탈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 붙으려면은
그러니까 한 여기까지만 포탈 써서 그 다음부터 뛰어들어갈 것 같은데?
We could cruise over here.
아니면 여기 우리 앞까지 여기까지 뛰던가 지금.
아,
와볼래요? 지금?
오케이.
Taking fire.
자, 그러지 말자. 얘네 무시해야 돼. 얘네끼리 싸우게 하고.
얘네끼리 겁내 싸우거든?
Got ourselves a bandit out there.
응.
앞에까지 그냥 포탈 붙여줄 수 있어요, 여기 안쪽까지?
Let's scope this
여기 지하
오케이.
quadrant out here.
입구까지만.
Taking fire. Charging on my shield.
저 여기
어,
We could scan this area.
안쪽에 사람 있는지 체크 좀 해줘, 패시브로.
머리 위에 있는 것만 뜬다.
뭐야?
뭐야, 머리 위에가 아니네.
와, 씨, 깜짝아.
Good luck.
난 머리 위인 줄 알았어.
Charging up my shields.
어, 여기 아크
나 죽을 뻔했다.
머리 위에 있어.
Progress.
내가 확인하라면 하라는 거야?
머리 위에도 말하는 거야. <laughs>
아, 중탄 너무 많이 맞았다. 중탄 좀 드릴게요.
Heavy ammo here.
저는 넉넉한데 램페이지 249래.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가 넓게 쓰면 됩니다.
오케이.
아직 위에 있다.
싸우는 애들도 조금 봐.
아, 너네는 진짜, 너네 문제가
This is
악질이네.
있어.
bogey out there.
얘네 끝까지 안 내려오네. 얘네 둘인가?
잠깐만요. 여기 인이야.
아니, 풀분대구나.
쓸 수 있어, 심지어.
안 걸려주지 임마.
나 이거 궁 한번 던져봐도 돼? Ultimate 내 손에 아직 있어.
궁을 던져서 잡으려고?
아니, 확인하려고. 안 되나?
지금 그냥 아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알겠어.
Taking fire.
그럼 이거 드세요.
와, 쟤네 진짜
Recharging shields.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몸에 화살 꽂고 다니니까 그쪽 양쪽 다 이상해.
고슴도치 나쁘지 않지.
요즘 이거 패션이야?
딱 여기 앞에 있다.
몰라 두유?
어? 인디언 부족 코스프레 하는 건가요?
잠깐만, 이게 이쪽에 그 공간이 있었네?
여기 있다. 앞에.
One sec. Healing up.
내가 스캔해줄까 그럼? 아예 그냥? 궁극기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오바일 것 같은데?
털 하나 빈사야?
오케이. 얘네 어차피 활이 먼저 나와야 되지 않나? 잠깐만, ping 한 번만 찍어볼까요?
Padlocked a bandit.
아, 있는데.
우리 바로 앞에 있어?
여기 바로 앞에 발소리 있어?
잠깐만 그럼.
Wings up. Fox 3, I got ring.
앞으로 와봐요. 앞으로 와볼래? 지금 지금.
왼쪽에!
Opening fire.
여기 있어.
너무 peeking 많이 하지마. 너무 peeking 많이 하지마. 너무
어,
얘 뒤로 갔어, 뒤로 갔어.
peeking 많이 하지 말라 했어.
너 떨어졌어.
Heal부터 해야 돼 우리. 죽으면 안 돼.
Taking fire. Hey, third party.
와, 좆됐다.
Charging up my shields.
힐해야 돼요, 거기서.
나 내 쪽 봐줘야 돼. 아, 이쪽.
Here.
나는 진짜 shot각이 존나 나온다.
여기, 여기. 와, 내 aim 여기 좀 봐줄 수 있어요?
여기 얘 혼자, 얘 그 레이스. Nice. 나 이거 살릴 수 있나 이러면?
어, 나 heal하고. 링 와요? 이거 heat shield 내가 깔아줄게. 아씨!
Charging on my shields.
난 안 되겠다. 앞에 브라 있어요.
저 실업부터 할게요.
머리 위에 브라 있어. 머리 위에 있어. 여기 강가에 하나?
Fox 3, missile off the rails. Just a sec. Healing up.
지금 떨어졌어요. 위에는 없어, 지금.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내려와봐.
네.
내려와봐, 내려와봐.
네네. 이거 heat shield 깔아야 돼.
어,
데이브 없어?
안 된다.
없어.
아, 안 되겠다. 그냥 내가 죽을게, 여기서.
으, 아, 씨. 다리가 너무 안 좋아.
혹시 포탈 있으셨나요 마지막에?
아니, 저 98%였나?
없었을걸?
네.
아까 ultimate 먹고 98%?
먹고 98%. 네.
어...
진짜 포탈 켜지기만 저 기다리면서 계속 밑에 앉아 있었던 건데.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괜찮아요. 그 위에서 활쟁이들 내가 봤을 때 얘네가 활쟁인가?
아니, 지브롤터 애들이 드랍 쳐서 그, 예, 물가에 반대편에 있는 애들한테 맞았어.
활쟁이가 걔네 졌어 근데. <clears throat>